마을과 도시, 그죠?
네. 이거까지예요, 오늘?
마을, 도시. 여기는 개발도상국, 그치? 발전하고 있는 나라들, 개발도상국.
네.
개발도상국의 마을과 도시들은 unable 할 수 있어, 할 수 없어?
할 수 없다.
할 수 없어. 제공할 수 없어. 제공하다. unable 할 수 없는. 뭐를? 주택. 그리고 사회 기반 시설, infrastructure. 사회 기반 시설. 그리고 공공시설. In pace with 뭐뭐와 속도를 맞추어. 그들의 인구 성장. 그것은 전형적으로 훨씬 더 빠른 뭐보다? 지금까지 빠른 것보다. 지금까지 fast in Europe. 자, 정리됐으면 해석 가볼게요.
네.
자, 개발도상국에 있는 마을과 도시들은, 개발도상국의 마을과 도시들은 제공할 수가 없어. 그죠? 제공할 수가 없어. 주택도 제공 못하고 사회 기반 시설도 제공하지 못해. 그리고 공공시설도 제공하지 못해. 속도에 맞추어서, 개발도상국의 인구 성장의 속도와 맞추어서, 그지?
네.
왜냐면 그 인구 성장의 속도가 전형적으로 훨씬 더 빠르단 말이야.
네.
뭐보다? 그 인구 성장이 지금까지 빨랐던 것보다. 어디에서? 유럽에서. 이해하죠?
네.
그러니까 도시와 마을에 막 인구 갑자기 늘어나니까 기반시설이 따라주지 못하는 거야. 주택도 따라주지 못한다고. 이해하니? 자, 그 결과는 뭐냐? 계획되지 않은 빈민가.
입력하.
그 빈민가는 기본적인 공공시설이 없어. 그곳에서는 상황이, 조건이, 환경이 비참해. 비참하다, 비참해. 그리고 얘들아, 요거는 요 빈민가로 나뉘죠.
빈민가? 됐니?
네.
그 결과는 뭐냐면 계획되지 않은 빈민가가 나오는 거야. 그 빈민가는 기본적인 공공시설이 없어. 전기도 안 들어가, 가스도 안 들어가. 그치?
네.
없는 그 빈민가는 환경이 되게, 조건이 되게 비참해.
네.
됐죠? 그래서 이것은 encourage, 격려하다. 그죠?
네.
이것이 격려해. 격려하다 혹은 조장하다. 뭐를 격려하냐? Politician 누구야?
정치인.
정치가와 기부하는 에이전시 기관, 기부기관.
네.
얘가 목적어. to부정사 목적보. Regard A as B는 A를 B로 여기다지, 그지?
A다. 네.
A를 B로 여기다. 얘는 urbanization은 도시화. 도시화가 부정적이야.
음.
됐죠?
네.
자, 그러면 이것은 격려하고 조장하는 거야.
네.
누구?
정치가.
정치가와 기부기관이 여기도록 하는 거야. 그죠? 기부기관이 여기는 거야. A를 B로 여기다. 그죠?
네.
여기는 거야. 뭐를? 도시화가 부정적으로 여기게 하는 거야. 도시화를 부정적으로. 됐나요?
네.
도시화를 부정적으로. 하지만 슬럼, 빈민가. 빈민가의 성장. 빈민가의 성장은 neither A nor B는 뭐야, 얘들아?
음. A도 B도 아니다.
그렇지. Neither A nor B는 A도 아니고 B도 아니야. A도 아니고 B도 아니야. 뭐도 아니냐? 피할 수 없는 결과도 아니야. 도시화에. 그리고 자, 부정어가 앞으로 나오면, 여기 뭐가 일어나야 돼?
도치.
도치가 일어나야 돼. 무슨 문 구조로 바꾸는 거야? 의문문 구조로.
네.
Can이 앞으로 나가야 돼. It can be에서 can이 앞으로 나가야 된다고. It can be에서 can이 앞으로.
네.
탓하다. Blaming 탓하다. 단지 재원의 부족. 재원. 재정적인 자원, 재원의 부족. 됐나요?
네.
자, 하지만 빈민가의 성장은 neither A nor B, A도 아니고 B도 아니야. 이것은 피할 수 없는 도시화의 결과가 아니야. 빈민가가 일어나는 게 피할 수 없는 도시화의 결과도 아니고, 그리고 탓을 할 수도 없어. 탓할 수도 없어. 뭘 탓할 수도 없냐면 재원이 부족하다고 탓할 수도 없어.
재정상. 음.
됐죠? 그것도 아니야. 슬럼은 뭐냐? 산물이야, 산물. 역시 또한 산물. 산물은 뭐냐? 결과물 아니지, 결과물.
뭐의 산물이냐? 실패한 정책.
실패된
실패한 정책. 그리고 나쁜, 그지?
정부.
이거 거버넌스는 통치체계. 좋지 않은 통치체계.
네.
부적절한,
법률. 그리고
부적절한 법률의 규제의 체제.
규제.
체계. 체제라고 하죠. 체제. 똑같은 말이야. 체제. 그리고 responsive는 반응이 빠른, unresponsive 반응이 느린이야. 반응이 느린. 금융 체계. 그리고 corruption 부패, 부정부패한테 그 부패. 그리고 not least 특히 부족. 정치적인 의지의 부족. will은 의지. will이 뭐라고 얘들아?
의지.
의지. 슬럼, 빈민가는 역시 또한 산물이야. 뭐의 산물이냐면 실패한 정책의 산물이고 나쁜 통치 체계의 산물이고 부적절한 법률의 규제 체계의 산물이고 반응이 느린 금융 체계의 산물이야. 반응이 느린 금융 체계. 그리고 부정부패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특히 정치적인 의지의 부족이야. 오케이? 정치적인 의지의 부족. 정치적인 의지의 부족. 몇몇 정부들은 심지어 악화시킨다. 뭐를 악화시키냐? 문제를 악화시켜. 제한하다. 뭐를 제한하냐면 접근을 제한하는 거야. 토지와 서비스에. 그죠? 토지와 서비스. 여기서 서비스는 공공시설. 땅, 토지. 저소득의 저소득 이민자, 이주자. 됐나요?
네.
자, 몇몇 정부는 심지어 악화시키는 거야. compound 악화시키는 거야. 그지? 문제를 악화시켜 by ing 뭐뭐 함으로써 제한하는 거야. 접근을. 그지? 어떤 토지나 공공시설에 제한을 접근해. 누구에게? 저소득 이주자들에게. 됐나요?
네.
오케이? 맞아. 에? 뭐야 이거?
이주자가 이주 오는 사람이에요.
응?
이주자가 이주 오는 사람.
이게 migrate이죠. migrate. migrate 뭐하다?
이주.
이주하다. 근데 여기서 in 안으로 들어오면 in을 써야 되는데 m 때문에 im이 들어간 거야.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 얘는.
네.
그리고 e가 뭐야? 바깥으로? 이건 나가는 거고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거. 네.
오케이?
네.
Immigrate, emigrate. 됐죠?
그래.
얘는 안으로 in, 바깥으로 out. e가 붙으면 ex. 그죠?
네.
자, 정책. policy 정책. 집중되어진 막다. 이주. 그리고 강요하다. 사람들이 떠나다. 도시지역. Even though.
에도 불구하고.
Even 아 심지어네. 심지어 though가 아니라 even through 무엇을 통해.
그죠.
심지어 무엇을 통해. Massive 거대한 퇴거. 퇴거도 쫓아내는 거야. 퇴거.
네.
오케이, 쫓아내는 거야. 퇴거. 퇴거 쫓아내는 거. 이게 효과적일 리가 없잖아.
없다.
이해갔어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끊고. 얘는 futile 썼더라고. 헛된. 이러한 쫓아냄. 가난한 사람들. 그 대신에 만든다. 그들의 삶을 훨씬 더 어렵게.
그 때문이에요?
어?
대신에?
그 대신에. Instead 그 대신에. 뭐뭐 대신에잖아.
네.
그치? 대신에라고 써. 대신.
음.
자, 해볼게요.
네.
정책은 정책인데 얘가 주어야. 정책. 형용사. 집중된 정책이야. 막는 것에, 이주를 막는 것에. 또는 강요하는 정책이야. 사람들이 떠나라고.
네.
도시 지역을. 그죠?
네.
심지어 뭐를 통해서? 거대한 퇴거를 통해서. 그지? 그러한 정책은 헛된 거야.
네.
그죠? 효과가 없어. 헛된 거야. 그죠? 이러한 가난한 사람을 쫓아내는 것은 그 대신에 만들어 그 가난한 사람들의 삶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드는 거야. 됐죠?
네. 퇴거를 통해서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